안녕하세요. 와인고 크리스탈입니다. 어, 벌써 크리스마스 시즌이 다가오고 있어요. 어, 크리스마스에는 뭔가 특별한 와인을 마시고 싶잖아요. 그래서 저도 고민 고민 끝에 크리스마스에 딱 어울리는 와인 두 가지를 추천해 드리려고 합니다. 어, 크리스마스 디너는 뭔가 축배를 해야 되니까 sparkling도 필요하고, 그다음에 뭐 고기 요리를 많이 먹기 때문에 고기와 딱 어울리는 레드 와인을 준비했습니다. 오늘 제가 준비한 와인들은 다 호주의 와인이에요. 근데 제가 준비한 sparkling이 엄청 특별하거든요. 어, 그 이유는 여러분, 근데 그 sparkling은 화이트 와인 색깔이잖아요. 거기에 기포가 있고, 아니면 뭐 로제 sparkling 있는데 그 포도 껍질을 살짝 skin contact을 해서 색깔을 추출해내죠. 그런데 제가 준비한 오늘의 sparkling은 레드 sparkling입니다. 여러분, 레드 sparkling 마셔본 적 있어요? 자, 그 특별한 sparkling을 지금 tasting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tasting을 할 두 종류의 와인은 Bleasdale이라는 호주의 생산자이고요. 이 Bleasdale은 남호주에서도 langhorne Creek에 위치하고 있어요. 자, 처음 tasting할 와인은 Bleasdale Sparkling Shiraz Non-Vintage입니다. 어, 뭔가 레이블의 색깔도 크리스마스를 딱 연상케 하지 않나요? 자, 쉬라즈 백 퍼센트로 만든 sparkling. 어, 기포가, 기포 색깔이 정말 <laughs> 완전 red야. 저도 처음에 어, 쉬라즈가 어떻게 sparkling을 만들 수 있을까 되게 궁금했거든요. 색깔은 음, 매우 진한 red 컬러의 sparkling입니다. 어, 버블이 굉장히 파워풀하고 어, 향에서도 그 레드와인 쉬라즈의 향들이 나는데요. 물론 그 dark berry 향이 굉장히 많지만 음, 뭔가 감초나 spice 풍미들의 그 쉬라즈 향이 나요. 그리고 약간의 가죽향? <laughs> 어, 맛도 되게 기대가 된다. tasting을 해볼게요. 음. 아, 어, 이 와인 진짜 특이한데 정말 그 딱 full body 쉬라즈에 sparkling을 얹은 느낌이에요. 달콤한 베리류의 맛과 함께 가죽, 뭐 민트, 감초 이런 다양한 맛들이 올라오는데 정말 레드 와인의 느낌이긴 해요. 음, 음, 음. 이 독특하면서도 굉장히 응축미 있는 sparkling 와인인데요. 이 와인은 light한 육류 요리와 굉장히 어울릴 것 같아요. 대표적으로 치킨, 뭐 로스트 치킨도 좋고 아니면 양념이 들어간 치킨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이렇게 향들이 굉장히 많아서, 그리고 이 기포가 약간 그 다양한 그 양념들과 잘 매칭이 되거든요.
아니면 삼겹살 구이 정도 굉장히 어울릴 것 같습니다. 어, 이 스파클링 와인은 생선 요리와는 아닌 것 같아요. <laughs> 육류랑 드세요. 자, 그럼 다음 tasting할 와인은 쉬라즈 레드 와인인데요. 이 와인의 back label에 서빙하기 전에 한 시간 decanting을 권장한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decant을 해놨어요. 지금 한 시간쯤 됐고요. 자, tasting할 와인은 Bleasdale Generation Shiraz 이천십칠 빈티지입니다. 이 와인은 American과 French 오크통에서 십팔 개월간 숙성을 했어요. 어, 매우 진한 컬러죠. 자, 한 시간 decanting한 와인을 tasting 한번 해보겠습니다. 어, 이 Bleasdale은 굉장히 역사가 오래된 와이너리예요. 천팔백오십 년도에 그 스코틀랜드 이민자인 프랭크 포츠라는 사람이 langhorne Creek에 정착해서 지금까지 이어져 오고 있는데요. 뭐 langhorne Creek에서는 단연 선구자이지만 호주 전체 와이너리 중에서도 거의 일 세대에 꼽히는 역사가 깊은 생산자입니다. 굉장히 깊은 purple빛이 감도는 red색. 음. 어, 근데 향에서는 뭔가 론시라의 느낌도 나거든요. 왜냐면 막 달콤한 베리 향보다는 spice 캐릭터가 굉장히 많아요. 가장 지배적으로 느껴지는 건 후추향. 후추와 감초, 민트, 그리고 유칼립투스. 음, 기대되는데? 그리고 오크향도 나오고요. 음, 음. 아우, 굉장히 부드러운 탄닌과 그리고 산미, 그리고 그 감초나 spice의 풍미들이 입안 가득 채우는데요. 보통 호주 쉬라즈가 좀 당도가 많잖아요. 근데 이 와인은 절대 당도가 많지 않고 매우 론시라의 캐릭터를 갖고 있는 것 같아요. 자, 한 모금 더. 음. 음. 유칼립투스나 민트 향도 있고 medium to full body인데 아주 잔잔한 탄닌이 입안을 감싸주는 게 절대 부담스럽지 않고 술술 넘어가는 쉬라즈입니다. 이 와인은 당연히 구운 고기랑 매칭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뭐 한우구이, 스테이크, 뭐 여러 가지 훈제 요리랑 굉장히 잘 어울릴 것 같습니다. 어, 맛도 너무 훌륭하고 뭔가 크리스마스를 연상케 하는 이 레이블이 꼭 크리스마스 때 마셔야 될 것 같지 않나요? 호주에서 온 레드 스파클링과 쉬라즈가 크리스마스 디너에 정말 딱 어울릴 것 같습니다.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크리스마스 와인은 어떤 거예요? 자, 올해도 와인과 함께 행복하고 즐거운 크리스마스 준비하시기 바래요. 자, 그럼 다음 시간까지 Cheers!